모처럼 전국적으로 봄비가 내립니다. 그동안의 건조함을 해소해주는 고마운 비지만 남부지방으로는 비가 거세게 쏟아져 자칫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요. 계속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는 내일 아침 모두 그치고 내일 낮 동안은 구름만 많은 가운데 포근하겠습니다. 이번 비 계속 남부지방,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. 남해상으로도 강풍이 불고 물결이 높게 이는 만큼 주의를 해야겠고요. 수도권의 비는 오늘 밤에, 그 밖의 지역은 내일 아침에 비가 모두 그치겠습니다. 내일 낮 동안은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. 맑은 하늘을 보긴 힘들겠는데요. 포근함은 내일도 계속됩니다. 서울 아침 기온 구 도, 대전 팔 도, 광주는 십일 도로 시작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이 도에서 많게는 팔 도나 높겠는데요. 서울은 십팔 도까지, 대전과 전주 십구 도, 대구, 부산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. 이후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예년보다 따뜻하겠습니다. 다음 주 들어서 평년 수준으로 기온이 조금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